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떠돌아다닌 지 거의 사십 년이 가까워 가는 그러한 시점에 있었습니다. 일 세대는 하나님의 그 징계의 말씀처럼 이제 거의 다 죽고, 이 세대들이 이제 조금만 있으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시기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의구심이 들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 본문 앞장인 이십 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에돔의 변방 가데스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내어서 에돔 왕에게 우리가 좀 빠른 길로 갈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라고 면담을 요청하고 그렇게 요청, 요구사항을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답변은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할 것이다. 만약에 너희들이 우리에게로 오면 내가 칼로 너희들을 대적할까 하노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강력한 에돔 왕이 완강하게 그 지름길을, 편한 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게다가 설상가상으로 사십 년 가까이 함께 동고동락하며 그들을 모세와 함께 지도했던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죽었고 또 형 아론도 죽었습니다. 너무나 걱정스럽고 슬펐습니다. 아니, 우리들도 이대로 그냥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저 미리암과 아론처럼 우리들도 이 광야에서 죽는 것이 아닌가 그런 걱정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아론이 죽자 삼십 일 동안이나 애곡하며 슬퍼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에돔 땅을 가로질러 가는 가까운 길, 편한 길도 막히고 사랑하던 그 지도자 미리암과 아론도 죽고 또 물도 음식도 팍팍한 광야 길에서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상했다고 오늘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 상한 마음을 홀로 남은 지도자 모세에게 퍼부었습니다. 이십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불뱀들을 보내어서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 사람들을 물게 하시고 징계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의 광야에서의 여섯 번째 실패로 기록됩니다. 모세가 처한 상황, 또 이스라엘의 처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러한 상황, 이러한 원망과 불평이 또 이해할 만한 것이기도 합니다. 앞길이 막히고 의지하던 사람들이 죽어가고 광야의 인생이 답답하고 음식도 그렇게 그들의 입맛에 맞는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 때 아마 그들은 이 광야의 인생이 계속해서 그들의 마음에 들지 않고 또 처량하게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가 견디고 참고 기다리고 계속 선을 행하면 우리에게 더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들이 우리 삶 가운데 많이 이루어지고 더 우리의 형편이 나아지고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는 기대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또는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풍요로워지고 더 평안해지고 더 나아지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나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몸과 마음이 지칩니다. 주변을 둘러봐도 뭐 하나 뾰족하게 더 나아질 것이 없어 보일 때 우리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암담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과연 잘 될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까? 그러한 의구심이 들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욥이 그의 그러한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서도 고난 가운데서도 또 때로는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내가 의를 행했구만 왜 나에게 이러한 고통이 찾아왔는가 억울함이 닥쳤을 때 욥은 그래도 입으로 범죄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때로는 우리가 알 수 없는 고난이 있을 때, 또한 암담한 현실을 만났을 때, 주변을 둘러봤을 때 너무나 우리의 삶이 팍팍하게 느껴질 때, 그럴 때 우리는 그래도 우리의 입으로 어리석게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을 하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해야 할 일은 우리의 눈을 들어 우리의 사람의 눈으로, 우리의 사람의 마음으로 우리가 처한 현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에서 우리가 처한 현실을, 그 사건들을, 그 문제들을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있는 혼돈의 안개가 걷히고 그 사건의 핵심이 또 그 문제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열리고 또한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하나님의 동역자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시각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서 이스라엘이 오늘 처한 상황을 내려다 보면 하나님은 사십 년이라고 그렇게 약속하셨으므로 이제 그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지 모르나 그러나 이제 곧 있으면 하나님의 약속이 그들에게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막바지에 이르는 것입니다. 새벽이 가까울수록 어두움은 더욱 짙어지게 마련입니다. 이런 어두운 상황은 하나님의 마지막 훈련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두운 상황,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때로는 시련과 고난으로 앞이 막막하고 어두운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볼 때 그 어두움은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찬란한 빛과 영광을 맞이할 그러한 마지막 시기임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것은 마지막 고비, 마지막 시험이다, 마지막 훈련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고비만 잘 넘기면, 이 시험만 잘 넘기면 이때 그들의 마음을 마지막까지 참고 견디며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갔다면 그 말씀이 이제 곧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그러한 일련의 사건 가운데 그래도 우리가 긍정적으로 눈여겨보아야 하는 좋은 현상이 있습니다. 에돔 왕으로부터 거절을 당하고 아론과 미리암도 죽은 상태에서 이스라엘 백성 몇 명이 아랏 왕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때 그들은 이렇게 서원합니다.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이것은 간단한 서원 기도 같지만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그동안 어떠한 사건이 터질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불평하고 모세에게 나가서 호소하고, 그러면 모세가 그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중재하고 하나님께 빌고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짤막한 말씀에서 모세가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서 호소하고 서원을 했다라는 것은 그들이 계속 불평과 원망을 해왔지만 또 그렇게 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성장하는 사람들이 신앙으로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그들에게 그래도 소망이 있음을 보여주는 짤막한 구절이지만 아주 중요한 성장의 그러한 말씀을 보여주는 대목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이 또다시 불평과 원망의 죄로 인하여 불뱀에게 물려 많은 사람이 죽었지만 하나님의 때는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명하여 놋으로 그 불뱀의 형상을 만들어 높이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놋으로 만든 불뱀의 형상, 놋뱀을 쳐다보는 사람마다 살아나게 될 것이다 고 말씀하셨고, 오늘 마지막 말씀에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도 아주 중요한 변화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고 백성들은 그 장대에 달린 놋뱀을 바라보았습니다. 놋뱀을 쳐다보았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과 원망 가운데서도 그들이 죄를 돌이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눈을 가지게 되었다, 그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스스로 눈을 들어서 그 놋뱀을 쳐다보자 죽어가던 그들의 몸과 마음이 다시 살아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용서를 받고 치유를 받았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구 절 말씀 시작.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이 말씀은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뿌리 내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식물이 뿌리를 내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라납니다. 잎이 나고 가지가 나고 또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눈을 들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믿음의 뿌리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믿음의 뿌리가 내리면 그곳에서 이제 가지가 나오고 꽃이 피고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장대에 높이 매단 놋뱀은 또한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예표다라고 예수님께서 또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고 또 외우고 잘하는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그 앞에 바로 이 놋뱀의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놋뱀을 믿음으로 쳐다본 자들이 모두 다 살아난 것처럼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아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을 믿고 쳐다보는 사람마다 약해질 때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과 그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죽을 길을 만나 지쳐 쓰러져도 반드시 그 예수님을 믿고 쳐다보는 사람마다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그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의 길을 갈 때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것처럼 그 사람은 지쳐 쓰러져도 반드시 다시금 살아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하심을 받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넘지 못할 높은 산처럼 우리를 가로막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산은 우리가 가진 능력보다 훨씬 크고 넓고 또 험해서 우리가 그 문제의 산을 넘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이 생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산의 높고 낮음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인 줄로 믿습니다. 이 문제의 산을 넘으며 비록 뱀에게 물렸더라도 또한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어도 거의 죽게 될 정도로 우리가 지쳐 쓰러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쳐서 쓰러지기를 바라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더 이상 자신의 힘을 의지하지 않을 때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의 눈으로 우리를 위해 목숨을 바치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반드시 살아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일어설 힘을 주시며 사랑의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아난 것처럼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날마다 살아나며 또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우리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